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편 없이 혼자 육아하는 브이로그입니다. 저희 남편은 주말에도 일을 합니다. 열심히 돈 벌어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아빠, 나 보여줄까?
응?
씨야,
씨앗!
어,
씨앗이 어딨어?
씨야, 내가, 내가, 내가 아빠 창고에서 봤다, 씨야.
아, 아빠 창고에서 봤어?
네.
아윤이는 작사 작곡을 잘합니다. 가끔 개사도 합니다. 삼십이 개월 맞나 싶습니다.
저는 정리하자요. 일정 하자요.
근데 노래는 잘 모르겠어요. 엄마를 닮았나? 거실을 대충 치우고 아윤이 선긋기를 합니다. 선긋기를 많이 하면 한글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아준이는 아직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누나가 하는 걸 항상 같이 해야 합니다.
수박같이 동그라미 한 거야.
수박같이 동그라미 그린 거야?
수박같이 똑똑한 거야.
넉넉한 거야?
엄마표 선긋기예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선긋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돈 주고 산 선긋기 책은 잘 안 하려고 하고 제가 그려준 선긋기는 재미있게 잘 하더라고요.
너, 아이.
색깔을 꼭 맞춰서 해야 되는 거야?
네, 색깔 꼭 맞춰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안 보였어?
이거 색깔이라서 색깔 바, 바꿔야 될 것 같아.
식사 준비를 하는 동안 클레이 놀이를 하다가 식사를 차려주면 스스로 식사를 합니다. 아윤이 점심 차려주고 아준이도 밥을 줘야 됩니다. 밥 먹여달라고 울지도 않고 동생 모유 수유한다고 질투도 안 하고 밥 다 먹고 책 들고 와서 옆에서 책 읽는 아윤이 너무 잘 키운 것 같아요.
누나 내복 가지고.
옷 갈아입고 책 읽기를 합니다. 오늘은 영어 그림책을 읽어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소풍 갈 준비 됐니? Yes, let's go! 네, 준비됐어요. 빨리 가요. Yes, let's go!
여기 어디 가지?
이제 집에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소풍을 갈 거래, 피크닉을.
책을 많이 읽는 편인데 영어 그림책은 아주 가끔 읽어줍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윤이 아준이 영어 동화책 읽어주는 그날까지 화이팅! 아윤이는 엄마가 하는 모든 걸 따라하고 싶은 시기인가 봅니다. 빨래, 설거지 이런 건 벌써부터 안 따라해도 되는데 그래도 옆에서 저렇게 하는 거 보면 너무 귀엽습니다.
옳지, 잘했어요. 예쁘게 잘 겠네요. 여기 놓을게요. 또 다른 거 개봐요. 아연이 담아. 어, 지퍼를 엄마 왜, 왜 열었지? 어?
네. 엄, 엄마가 열었어요, 엄마.
엄마는 여기 <laughs> 저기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열어, 엄마가.
아윤이는 낮잠을 잘 안 잡니다. 더 어릴 때부터 낮잠을 이기는 아이였는데 저는 오늘도 기대를 해봅니다. 웬일로 오늘 낮잠을 잡니다. 이때가 세 시 정도였는데
얘가 자면 얘가 안 잠.
한 명이 자면 한 명이 안 잡니다. 아준이가 조금 더 크면 둘이 같이 낮잠을 자주겠죠? 아윤이가 낮잠을 아주 푹 자고 일어나니 해가 졌습니다. 오늘도 일찍 자긴 글렀네요.
난 누구야?
어슴.
원숭이.
아빠가 퇴근하고 저는 밥하고 설거지를 하러 가요. 설거지하는 동안 아준이가 뒤집으려고 합니다. 맨날 이 자세로 밥만 뒤집어서 날 희망고문시키더니 드디어 오늘은 뒤집나봐요.
어? 딸기가 아닌 척 하지 않는 방법이 딱 하나 있대. 뭐지?
뒤집었어, 뒤집었어, 뒤집었어.
뒤집었어? <gasps> 딸기를 반으로 잘라서 <laughs> 먹어버려? 그리고 나한테 한쪽을 줘. 아니한테 한쪽을 줘. 우와!
아들 뒤집었다!
뒤집었다!
아들! 아들! 와!
와, 뒤집었다! 와, 뒤집었다! 야! 오, 뒤집었네.
아들!
슈퍼맨 차!
오늘 며칠이야? 아, 도대체 며칠째 뒤집는 거야?
<laughs> 뒤집었어.
아?
나 이거 봐봐.
어, 아이도 뒤집을 수 있지. 어, 아이도 잘한다. 우와, 우리 아이도 잘한다.